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교 심리학, 부처님 상담법이죠. 부처님 상담법 개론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페이지를 오늘 공부할 페이지는 59페이지 잡아함경 개설 중에서 오늘은 존재와 관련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존재라고 하는 것은 뭐냐? 있을 존자, 있을 제자입니다. 있을 존, 있을 재. 지금 여기에 뭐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뭐가 있어요? 내 감정이 있고, 나의 몸뚱아리가 있고, 나의 정서가 있고, 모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내 괴로움이 있고, 지금 여기에 괴로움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불교도의 시각에서는 지금 여기에서 항상 존재가, 이 존재라는 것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을 중점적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일반 서양에서는 유물론적인 생각이 많아가지고 유무, 있다 없다 이런 것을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먼저 화면을 보면서 사전적 의미, 사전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불교 사전적 의미는 존재라고 하는 것은 뭐뭐가 있다, 뭐뭐 하다, 명사도 되고 자동사도 됩니다. 현실에 실제로 있는 것을 보통 얘기를 하는데, 자, 나는 신의 존재를 믿는다. 그럼 신이 있다고 하는 거죠. 있다 없다, 신이 있다 없다. 이렇게 할 때에 존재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가능성이 있는 것에 대해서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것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상대방의 존재를 무시한다. 상대방의 존재, 이때는 존재감이라고 하는 것은 자존감을 말하죠. 자존감을 무시한다. 두 번째는 어떠냐면 어떤 작용을 갖는 능력을 지닌 인간을 말합니다. 위대한 존재. 보통 보면 우리가 공자나 또는 예수나 이런 사람을 위대한 존재 뭐 이야기하잖아요. 부처님은 더 이상 그 사람들과 비교할 수 만큼 위대한 존재지요. 자, 이 존재를 할 때에는 위대한 능력을 가진 자를 얘기할 때 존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독특성이나 가치 능력을 갖되 자립이 인정되는 일로 독립국가로서의 존재를 잃다. 안 되겠죠. 팔레스타인에 있는 보면 그런 사람들이 존재로서 잃어가고 있어요. 그 소설로 존재를 인정받는다. 이것은 인정과 관련된 것이 존재로 보는 겁니다. 자, 그 반면에 철학적으로 봤을 때는 의식으로부터 독립해서 이 생각으로부터 독립해서 뭐가 있다? 유물론적은 모든 것이 물건으로 본다. 모든 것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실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야. 유물을 갖다가 생각할 때. 그러니까 존재와 허무, 신은 있는가? 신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존재론적인 접근법입니다.
자, 존재론적인 접근법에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면서 불교적인 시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이 있다고 믿는 자에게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묻습니다. 저명한 종교학자인데 독일의 유학생이 와가지고 물었습니다. 선생님, 교수님, 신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 저명한 교수가 답한 내용이 이겁니다. 신이 있다고 믿는 자에게는 신은 반드시 있고 신이 없다고 믿는 자에게는 신은 반드시 없느니라. 무슨 뜻입니까? 내가 있다고 믿는 인식을 하게 되면 믿으면 있고 안 믿으면 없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뭔 인식론적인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불교적 시각으로 일체 유심조다. 모든 것은 마음으로 짓고 마음으로 만드는 것이다. 이런 것을 일체 유심조로 하는 화엄경 말씀하고 일맥상통을 하지요. 자, 이런 것들이 이때 존재는 여러분 인식론적인 존재입니다. 인식론적. 인식론적이라는 것은 내가 믿는 바에 따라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장자가 80이 넘은 장자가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처님, 전 지금 굉장히 괴롭습니다. 잠이 안 옵니다. 요즘 잠 못 잡니다. 왜 그런가 물었더니 나는 지금 늙고 병들어서 많이 아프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그래서 언제 죽어도 또 어디로 갈지 몰라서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말하자면 불안한 거죠. 그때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장자여, 나무의 밑동을 자르면 어디로 넘어가는가 하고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장자가 부처님, 제가 보기에는 조금이라도 기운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래 맞다. 그것이 바로 법이니라. 그대가 평소에 삼보를 의지하고 부처님과 부처님 법과 부처님의 거룩한 제자들을 의지하고 선행을 쌓고 열심히 이 정진해 가면은 그것이 바로 기운 것이 바로 그렇게 기울이지 않, 마음이 그렇게 기울이지 않느냐. 그럼 당연하게 죽게 되면 그 기운 쪽으로, 그대가 그 기운 쪽은 어디냐면 바로 착한 일하고 삼보를 공경한 그 공덕으로 어디로 간다? 천상에 태어나는 것은 당연하다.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그 걱정하던 마음이 싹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감사하고 가면서 편안한 임종을 맞이했다. 아주 편안하게 임종했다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렇처럼 여기서 보다시피 이 내용은 뭔가 하면 어떤 존재하는 것이 뭐다? 마음의 원리가 많이 작용하고, 그것도 뭐냐면 항상 원인과 결과가, 원인과 인연과 결과가 많이 작용한다는 내용을 말합니다. 그래서 존재론도 뭐를 떠날 수 없다? 인연을 떠날 수 없다는 것이 불교적 시각입니다. 다시 봅니다. 자, 불교적 시각에서 잡아함경에 나오는 존재론을 정리하겠습니다. 불교 인식은 이 존재가 연기와 존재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자, 현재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원인이 있어서 결과로 존재하는 거야. 하지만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또 항상 무상하게 변해해 간다는 그런 변화 속에 있는 존재라는 것. 그것이 실체다. 그것이 바로 실체다. 변화 속에 있는 존재가 실체라는 것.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것처럼 집착하는 것 때문에 마음의 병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연기론은 12인연은 존재인 동시에 시간이며 구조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의 구조를 갖고 있고 그건 시간적 개념입니다. 12인연이. 그리고 모든 존재는 무상, 이때 모든 존재라는 것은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은 무상, 즉 변화해가는 겁니다. 어떻게 변화해가느냐? 서로가 연관되면서 변해간다. 관계하면서 변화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존재와 시간을 분리할 수 없는 거죠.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불교적인 문제에서 존재는 존재할 때만 영원하다. 근데 영원히 존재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모든 존재가 무상해서 영원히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존재는 항상 변화해가는 것이라고 했고, 여기 아까 사전적 의미는 아까 공부했죠. 넘어가고. 자, 이제 조금 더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존재하는가? 어떻게 존재하느냐? 아까 저게 즉시적이고 동시적으로 존재한다 그랬죠. 지금 여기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몸과 마음은 수상행식이라고 그러잖아요. 오늘 우리가 색수상행식이라고 하잖아요. 몸은 색, 마음은 수상행식. 자, 이 마음을 좀 현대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좀 용어를 다듬어 보면 느낌, 감정, 정서, 생각, 의지, 판단, 기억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을. 그리고 이것은 지금 여기에 어떤 고통이 있고 우울증이 있고 있으면은 있다는 것은 지금 우울증이 있으니 지금 와서 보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내가 지금 여기 우울증 마음이 있어 지금 와서 보라는 겁니다. 이 보라는 것을 뭘 봐요? 현재 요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수행 방법은 호흡 수행인데 호흡 수행은 뭐냐 하면은 항상 이 여기 현재 이 존재가 허공을 통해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숨 쉬고 내쉬고 내 숨 쉬고 내쉬는 것이 나만 숨 쉬고 내쉬는 게 아니야. 모든 식물과 동물과 사람과 모든 것들이 연결돼서 호흡을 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로 연결되어 있지요. 네, 그걸 잘 보라는 겁니다. 모든 존재가 연결되어 있고 모든 존재가 변화해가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작은 이 극미한 원소, 원자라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존재는 어떤 바로 여기 있다 이 말. 지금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도인들이 얘기하기를 야, 그 도라고 하는 것은 너무 쉬워. 이 세수하다가 코 만지는 것 같은 거야. 코를 딱 만질 때 지금 여기 코가 있잖아요. 지금 코가 여기서 와서 보라는 거예요. 너무 쉽지요? 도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 있으니 자세히 보라는 거예요. 뭘 봐? 이 몸이 뭐 하라고? 이 코가 영원한가? 아니다는 거예요. 이 코는 내 혼자 만들어졌나? 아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거 깨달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로 되어 있는 것인데 뭐 연결되어 있는 것을 깨닫고 모두가 하나라는 그 마음을 깨달으면 불이법문이 되는 것이요. 불이가 더 나아가 뭐예요? 불이는 나아가면 바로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주의 지금 여기는 우주의 하나예요. 가장 부분이고 우주와 연결되어 있고 또 우주의 속성을 다 우주의 속성이 뭐냐 하면 지금 여기 공간이 텅 비어 있는 거잖아요. 우주의 속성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있는 공간은 뭐가 생기기 전에 어떤 우울한 감정이나 또 여러 가지 내가 보는 이런 대상이 생기기 전에는 텅 빈 공간이야. 그것은 텅 비기 때문에 아무런 것도 없어. 그때는 불생불멸이라고 해요. 불생불멸. 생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 어? 불구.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는 거야. 불생불멸 불구부정이다. 뭐 그 속에는. 하지만 그 속에서 뭐가 나타나? <clears throat> 몸뚱아리가 탁 나타난단 말이야. <clears throat> 인연 따라서 생명체가 태어나든지. 그래 되면 그 색이 나타나는데 그 색을 자세히 바라보면 색적시공이야. 반야심경에 나오는 <clears throat> 조견 오온개공이에요. 조견, 비춰보다, 오온이 모두가 개공, 모두가 공하다. 그게 뭐냐면 색즉시공이에요. 자, 색즉시공 하면은 모든 이 색이 물체가 다 공한데 그 이치가 뭐냐면 바로 모든 것이 공하다는 이치가 공이요. 공이고 그것을 이라고 한다. 이. 그것이 이 진리의 실체다. 이요체다. 그 색, 이 몸의 형상이 본질은 무상이고 무아라는 겁니다. 색은 무상이고 무아니 그것이 공이에요. 그런데 모든 물체는 무상이고 무하고 공이잖아요. 이때는 뭐냐면 색은 숨어버리고 공이 나타나니까 그런 현상을 이라고 그러죠. 이. 이치라고 하는 거예요. 거꾸로 이제 이 색이 공한 가운데, 공한 가운데, 공한 가운데 인연 따라 색이 나타났다. 몸뚱아리나 하나의 번뇌가 일났다. 하나의 무명이 일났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공한 가운데서 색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을 우리가 사라고 그래요. 사. 사. 사는 일사자죠. 일이 일났단 말이야. 근데 이 공한 가운데 인연 따라 상이 나타나니 이를 우리가 용이라고도 표현해요. 용. 그래서 색즉시공, 그 다음에는 공즉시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색이 곧 공이고 공이 즉 색이 되는 것이에요. 그럼 뭐냐면 이 공은 아까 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색은 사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와 사가 같은 거예요. 서로 무해한 거예요. 그 이사무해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사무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내가 무상과 무아를 체득해보면 돼. 무상과 무아를 체득해보면 모든 것이 변하고 모든 것이 관계에 있는 걸 확실히 알아버리면 그 속에서 고통도 사라지고 모든 것이 내가 아무 내 마음에 문제가 없어져. 그런 마음을 우리가 이사무의 법계라는 거예요. 불이법문이다. 모든 것이 하나다. 이 말. 이것을 확장하면 모든 것이 하나로 통한다. 하나로 통해서 결국 뭐예요? 모든 것이 번뇌가 소멸되는 상태를 우리는 열반이라고 한다. 그리고 모든 것이 크게 확장을 해가면은 처음에 있던 내 나라고 하는 집착하던 그 나에 집착하던 그 마음을 우리가 중생심이라고 그러잖아요. 중생심 마음이 이제는 아니네. 알고 보니까 모두가 다 함께 보니까 다 연결돼 있구나. 다 서로가 의지해 있구나. 인연 따라 일어났구나 하는 아는 것이 있는 법이에요. 그리고 처음에 변계소집하는 것은 내 따로 네 따로 나의 집착하고 내 욕망에 집착하는 세계를 변계소집이고, 그 다음에 인연은 있는 법을 터득해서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고, 아, 결국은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구나 하는 아는 것이 의탁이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원성세식은 아예 모든 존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하나다.
그런 것을 원성실하니 원성실식이 되게 되면 깨달음이요. 동체대비를 깨닫는 거야. 불교의 핵심은, 도를 닦는 핵심은 동체대비를 하는 거예요. 동체대비가 되지 않은 깨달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가짜 깨달음이에요. 진짜 깨달음은 뭐예요? 깨닫고 나면 중생으로 다가가야 되고, 깨닫고 나면 모든 것이 내가 베풀어야 되는 마음이 일어나지, 하도 안 베푸고 앵무새처럼 얘기하는 거는 깨달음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체 대비는 내가 실행을 해요. 실천을 해야 돼요. 실천을 하고 막 실천하지 않으면은 그럼 우리는 무슨 실천을 해야 돼요? 죽기 살기로 수행하고 죽기 살기로 전법을 해야 돼. 전법하기 위해서 내 몸과 마음을 다 던져버려야 돼요. 그런 것을 왜? 동체 대비의 마음을 가졌으니까. 자, 모든 중생과 나는 다르지 않다는 불의의 마음을 가졌으니까. 그래서 또 그렇게 되는 사람을 배려, 상대를 그렇게 동체 대비하는 사람은 항상 상대를 배려하고 이타적인 생각을 하고 절대 다른 사람과 나를 구분짓지 않고 서로 차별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시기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가페적인 사랑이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랑을 인연 따라 나타난 모든 형상이 사실은 인연 따라 나타난 모든 형상들은 다 그 속에 부처님의 속성이 다 있어. 불성이 다 있어. 어디 나와요? 화엄경에 나오잖아요. 모든 불성이다. 그것이 또 어디도 나와요? 법화경에도 나온 소리예요. 모든 것이 불성이 있고 다 있으니 그 속에 태어난 존재들은 모두가 다 부처님들이요. 그 부처님들이 어떻게 서로가 무해하지 않겠어? 내와 무상과 무아를 확실히 깨달아 버리면 이사무애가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더 나아가면 사사무애가 되는 거예요. 너 나가 따로 없는 거예요. 다 서로 원융 화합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상호간에 모두가 거리낌 없이 무애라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clears throat> 서로 대립하지 않고 갈등하지 않고 서로가 화합하고 상생하는 겁니다. 이것을 이사무의 법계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이사무의 법계, 사사무의 법계가 정말 우리 불교의 핵심 가르침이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또 동체대비가 되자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못해서 서로가 질투하고 싸우고 서로 분리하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부를 통해서 아, 정말 이제 우리는 이사무애, 사사무애 해야 되겠구나. 화엄세계를 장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사무의 법계에도 보면요. 이 사사무의 법계도 보면 늙음이 있어요. 아까 있다고 그랬잖아요. 죽음도 있어요. 태어남도 있어요. 병이 드는 것도 있다. 존재를 한단 말이야. 그 존재는 여기 존재해. 하지만 여기 존재하는 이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 방점이요. 무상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중생이 부처로 변할 수가 있고, 잘못하면은 현재 내가 도태되어서 지금보다 더 못한 사람으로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고통과 번뇌가 일어나는 곳은 지금 여기에 있어요. 자, 고통이 일어났다. 또 뭐가 일어났다. 우울증이 있다. 지금 현재 내가 괴롭다 하면 바로 괴로움이 있으니 와서 좀 보라는 겁니다. 직면해서 봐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괴로운 것이 아니고 내가 우울증 걸린 게 아니라 내 생각이 우울이고 내 감정이 우울이지 내가 우울이고 내가 감정이 아니다는 거예요. 나와 감정을 분리시켜서 봐야 돼. 그 분리시켜서 볼 때 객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심리학에서는 탈동일시라고 그래요. 나와 내가 우울하다, 나는 우울해 하고 이렇게 인정을 해버리는 것을 동일시라고 그래요. 그 병든 마음이에요. 이 병든 마음을 탁 떼어놓고 아니야, 나는 내 감정이 지금 우울한 것이 내가 우울한 게 아니야. 내가 지금 내 감정이 불안한 것이 내 자체가 불안한 거 아니다. 이렇게 탁 떼어놓고 보면 정말로 객관성이 있어납니다. 그런 상태를 우리가 탈동일시라고 건강한 자아다. 그런 자아를 건강한 자아다. 반대로 내가 지금 현재 괴로워, 내가 괴로워, 내가 죽겠어, 내가 우울해 하고 하면은 그것은 병든 자라고 그래요. 오늘 자 주제가 병든 자와 건강한 자, 그것이 존재의 하나입니다. 존재 중에 건강한 자와 또 무슨 자, 건강한 자인데 그것이 영원한가 하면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건강한 자라도 자칫 잘못하면 또 물들면은 다른데 자기의 타석에 물들고 자기의 섭에 물들면은 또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어떤 그런 자아로, 병든 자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불교 존재 방식은 어떻다고요? 재행무상이다. 모든 존재는 재행무상이 항상 변하는 것이다. 모든 존재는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재행무상과 제법무아를 모르면 모두가 괴롭다. 괴로움에 살고 있는 존재가 우리가 팔고에 살고 있는 존재가 바로 중생이다. 그런 중생이 존재하고 있잖아요. 왜 존재해요? 일체 무상과 제법무아를 깨닫지 못하고 일체 계고에 빠져 있으니 그 존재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중생이라고 하는, 중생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생이 영원한 거 아니다는 겁니다. 바뀔 수 있다. 뭐로? 부처로 바뀔 수 있다. 불보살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열반적정, 일체 번뇌는 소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하면 번뇌를 소멸하고 지금 여기에서 내 감정과 내가 아니라는 것, 내 감정과 내 생각과 이것들이 내가 아니라는 걸 확 깨우치 버리면 일체 번뇌가 소멸할 것이다. 괴로움의 원인은 부처님께서는 욕망의 뿌리를 둔 괴로움, 무지 때문에 일어나는 괴로움, 인간 자체가 지니는 괴로움이, 변화에서 오는 괴로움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관찰과 해답으로 경전에, 우리 잡아함경 경전에 어떤 경이 나옵니다. 즐거움과 괴로움에 관한 경이 있어요. 얽매임과 집착에 관한 괴로움, 괴로움과 쌓임에 관한 괴로움, 최상의 비어있음 등의 잡아함경에 이런 경전들이 나옵니다. 자, 그 경전들 하나하나 일일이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 즐거움과 괴로움과 즐거움에 관계되는 건 잡아함경, 요거는 표시될게요. 책에도 나오면 81경, 81경. 얽매임과 집착에 관한 것은, 얽매임과 집착에 관한 것은 139경, 139경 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괴로움과 쌓임이 있는 경은 218경, 218경. 그 다음에 최상의 비어있음, 최상의 비어있음과 같은 세상의 혼란의 질서, 흔한 질서 속에도 세상에 비어있음이 있으니 요것은 경이 335경, 335경. 역시 잡이죠. 잡안경. 잡. 잡안경에 이렇게 나와 있다. 잡안경이 나와 있다. 잡안경에 잡이라고 쓰면 되겠나요? 네, 잡. 저도 잡안경, 잡안경 218경. 네, 이것도 335경인데 줄여서 잡안경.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이 모든 것은 경전 우리가 60페이지, 페이지 60페이지에 나옵니다. 우리 교재 페이지 60페이지 그렇습니다. 자, 페이지 표시해 드릴게요. 예, 페이지, 아이고, 60페이지, 60, 딱 60페이지 나옵니다. 자, 우리 교재 60페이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정리를 총 우리가 이제 해보면 존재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를 했습니다. 존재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 존재가 관계에 있고 항상 변화하는 겁니다. 변화와 관계에 있는 존재가 이걸 모르면 뭐예요? 집착을 하게 되죠. 집착을 하게 되고 이 집착을 하게 되면 괴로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집착과 괴로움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무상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또 무아임을 알아야 되고 내 생각이 무상이고 무아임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아니고 내 생각이 무상이고 무아입니다. 그 나의 집착하는 것도 집착이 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깨우칠 때 바로 열반으로 이르게 된다. 이렇게 우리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시간에는 그 잡 안경의 크게 네 가지로 나누면은 연기에 관한 내용이 지난번 했잖아요. 오늘 존재에 관한 얘기하고 다음 시간에는 선이라는 것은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거죠. 선에 대한 공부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 성불합시다. 마반야바라미.